무슨 날이긴요. 귀여운 아린이 공개하는 날. 아니야, 공개 아니야. 데이트라고. 공겜과 데이트는 다르다고. 나 왜 데이트하러 온 거라니까? 나 공겜하러 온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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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소리 듣기 싫어. 아, 아, 개 싫어. <laughs> 나 이거 왜 해? 아, 개빡쳐. 내가 왜 이딴 게임 해야 되는데. 아, 내가 왜 이딴 게임 해야 되는데. 아. 허기원 씨랑 데이트 경력 영 시간인 제가 봤을 때 분명 화났습니다. 아, 우리 허기원 씨 그런 사람 아니야. 내가 더 잘한다고. 당신이 뭘 알아. 우리 기원 씨에 대해서 당신이 뭘 아냐고. 내가 제일 잘 알아. 자, 오늘 해볼 게임 허기원 씨와 장난감 공장 데이트. 우리 허기원 씨가 여기가 좋다고 해가지고 데이트하러 왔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유하 유하. 아, <laughs> 아, 허기원 씨 쳐다보지 마요 제발. 개 무서우니까. 죽여버리고 싶으니까 얼굴 제발 쳐다보지 마요. 아우 씨. 아니, 근데 끊겨? 어때? 안 끊겨? 아, 왜 제발 안 끊기지? 아, 진짜 매끄럽다고? 왜지? 나는 왜 선택받았지 공개한테? 아, 아니 내가 되게 좀 얼탱이 없었던 게 한 게 있었는데 나 비사지 했었잖아. 근데 다른 분들은 비사지가 그렇게 오류가 많이 생긴다고 막 못하고 그랬단 말이야. 근데 나는 왜 비사지가 그게 되지? 아, 진짜 잠시만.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빡세요? 아니 왜 이렇게 빡세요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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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쳐다봤어. 나 쟤로 눈 마주쳤어. 아, 미친놈아, 보지마. 아, <laughs> 안녕? 기원씨, 안녕? 우리 오랜만이다, 그치? 우리 하이파이브 할까? 하이파이브. 와, 지각했는데 sweet하게 인사해주시고. 기원씨, 우리 하이파이브 할까? 하이파이브. 우리 지각해도 봐주는 거지? 다 알고 있어. 우리 기원씨 마음 따뜻한 사람이잖아. 어, 어, 내놔. 어씨, 너 가만히 있어. 너 진짜 움직이면 뒤진다. 니 진짜 뒤진다. 니 진짜 죽여버릴 거야. 진짜, 진짜 움직이면 죽여버릴 거야. 가만히 있어. 너 거기서 움직이지 마. 어, 너 진짜 뒤진다. 너 쳐다보, 나 쳐다보지 마. 너 가만히 있어. 나 지금 보고 있다. 나 무서워. 아, 나 진짜 무서워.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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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죽을 것 같아. 아, 안 다니는데? 어우, 씨, 놀래라. 아니, 이거 어떡하냐고. 허기원씨 도와줘. 아, 근데 밖에 허기원씨 갔잖아. 허기원씨. 아, 님들이 안 도와줘서 허기원씨 갔잖아. 허기원씨 밖에 없어. 아, 나 어떡해. 허기원씨 개빡쳤어, 지금. 혹시 끊기, 끊기나요, 지금도? 아니, 근데 님들 있어. 이거, 이거 어떡해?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해서, 여기, 아니, 이거 어떡해? 뭐 어떻게 하라고, 여기서. 내 팔이 한 개밖에 없는데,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고? 여기서, 봐봐?
여기서 하는 게 다잖아. 이거 내가 한 건가? 아닌데? 아닌가? 한 건가? 혹시 나 깬 거야 이거? 깼는데 내가 혹시 바보같이 여기서 혼자서 있는 거야? 느낌이 이상한데? 가볼까? 아 근데 나 이거 개무서워 지금. 우리 기원씨 갔다고. 우리 데이트하기로 했잖아. 허기원씨 어디 간 거야? 당신 날 버리고 간 거야? 아 허기원씨 내가 늦게 와가지고 빡쳐가지고 갔잖아. 데이트하기로 했는데 제발 가지마. 문 안 열려. 아니 잠시만. 나도 지금 공포스러워. 화질 낮추니까 개무서워 지금. 아니 이거 화질 낮추니까 개무섭다니까 레알. 이거 생긴 게 어디로 가라고 그러면. 나 나 길 잃었어. 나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라. 나 좀 도와줘. 나 이런 거 못한다고. 도와줘. 훈수 둬줘 제발. 훈수 무조건 오케이니까 제발 훈수 좀 해줘. 아니 이거는 빨강 색깔 있어야 되면 빨강 색깔 찾으러 가야 되는데 그 빨강 색깔 어디서 찾냐고. 문 열어. <laughs> 아린님이 허기원씨 버리고 가니까 화났네요. 아니야, 허기원씨가 나 버렸어. 여기 있는데. 시식하니까 허기원씨 가버렸다고. 나랑 데이트하기로 했으면서. 진짜 저거 얘가 잘못한 거임. 쌤쌤임. 내가 늦게 온 거랑 얘랑 해서 쌤쌤임. 아니 그래서 어떻게 가는데? 어디로 가는데? 아니 얘가 문 안 열어줘. 아 빨리. 님들 다 알잖아. <laughs> 아 님들 제일 너무해. 잘 가면 될 것 같다고? 잘 어떻게 가는데? 아니 잘 어떻게 가냐니까? 아니 아 지문인식했어. 어? 음 갑자기 물이 마시고 싶네. <laughs> 진짜 미안한데. <laughs> 진짜 미안한데. <laughs> 나 지문인식 한 줄 알았어. <laughs> 진짜 미안한데 나 지문인식 한 줄 알고 내가 어? 지문인식 했는데 왜 안 되지? 미안합니다. 사과하겠습니다. 대신 제가 무서워하는 모습으로 퉁치죠. 에? 아, 아, 아니 개 무섭게 생겼잖아. 아니 미친. 아 싫어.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저거 아니 나 이거 못 깨도 나한테 뭐라 하지 마. 나 무서우면 빡종할 거니까 나한테 막 뭐라 하지 마. 나 바로 끌 거야 무서우면. 알겠지? 노잼이라고? 노잼? 뒤질 것 같은데 노잼? 노잼이 나와 지금 당신들? 어씨, 지가 왜 움직여? 내가 움직였는데 미친. 지가 뭔데 지네 보고 움직이란 것도 아닌데 내가 점프했는데 지가 왜 움직이냐고. 아 여기서 그거 찾는 거지? 싫어 싫어잉. 나도 싫어 싫어잉. 나도 싫다고. 나 진짜 지금 아니 나 이것도 이렇게 못하던데 그거 어떡하냐고. 심야 방송? 뭐 라디오 어쩌고? 나 그거 게임 선물 받았는데 어떡하냐고. 나 진짜 못해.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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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다가 나 진짜 죽어. 나 개쩔보란 말이야.
아니 한 개도 어디 있는데? 아니 한 개 어디 있는데 나머지 한 개 내놔. 저 아까 위에 퍼즐 네 개였는데. 근데 내가 퍼즐 못 풀고 막 못 찾아도 나한테 뭐라 하지 마. 나 열심히 찾고 있거든 지금. 근데 내가 안 보여. 진짜 미안한데 내가 그냥 안 보이는 거야. 어? 다 찾았네? 다 있었구나. 나는 내가 없는 줄 알고 찾으러 다녔는데 있었구나 전부 다. 좋아요. 빨리 내 손 내놔. 손 내놔. 손 내놔. 손. 손 내놔. 손. 손 내놔. 손 내놔. 빨리 내놔. 가져와라고 빨리. 아싸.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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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재밌다 이거. 촉촉하는 거. 왜 이렇게 어둡냐고. 나도 몰라. 나도 밝게 하고 싶어. 그래픽 때문에 그런 듯? 이게 그거지. 요거 타고 가야 되지 나중에. 여기는 그냥 여기로 탈출해야 되는 거밖에 모르거든? 그래서 내가 좀 모르더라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아 그래 아린님이 공포게임 무서운데 공포게임 해주시는 게 어디야. 한 시간이 걸리든 열 시간이 걸리든 무조건 봐야지 라는 마음으로 보세요. 알겠죠? 그래 한 시간이 걸리든 열 시간이 걸리든 백 시간이 걸리든 어떻게든 봐야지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잘 알아? 어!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laughs> 어, 어, <laughs> 어 미안해. 어 됐다. 손을 소중히 합시다. 손을 소중히 합시다. 우리 손 끼는 거 처음 본다고요? 나도 손 낄 줄 몰랐어. 이걸로 기다려봐. 얘를 데리고 여기로 가서, 아니지, 멈춰와봐. 여기로 지나가서 얘랑 이어야 되는 건가? 아, 아 이거 있네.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 것 같은데 이거 하고 막 나오는 거 아니겠지? 루트를 짜보자. 만약에 이거를 했는데 삐삐 하면서 기원씨가 날 반겨주면 바로 떨어져가지고 저렇게 가야겠지? 나의 완벽한 시뮬레이션 나 지금 이해함. 아, 아 이거를 하거나 저거를 하거나 한 개밖에 안 되는구나. 그러면 여기서 아!
넌 못 지나간다.
아! 잡아가지고 와가지고
Nope. Nope.
혹시 이게 아닌가요? 혹시? 내가 혹시 잘못하고 있는 건가? 잠시만. 저거 아니야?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잡아서 와가지고 와가지고 그치? 손 꺾여도 촉?
Nope. Nope.
촉? 아, 뭐하냐고. 이거, 이거 왜 안 돼? 여러분 이거 왜 안 돼? 이게 아니야? 딴 거 길이 있어 혹시? 또 뭘 해야 돼 내가? 아니 이거, 이거 맞는 거 아니야? 아니면 이거를 여기다 쓰면 안 되나? 얘를 그러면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얘를 <laughs> 데리고 와가지고. 아니 진짜 어떻게 하는 건데? 나 진짜 나, 나 아무것도 몰라. 나 여기 부분 몰라 나. 레알 크크반치라고? 안 돼. <laughs> 안 돼. 이거 어떻게 하는데? 아 대충 눈치껏 봐주면 안 되냐? 나, 나 허기원 씨랑 오늘 첫 데이트인데 뭐가 마음에 안 들길래 내 말 안 들어주는 거야? 여기가 아닌가 아니면? 훈수는 안 되니 레, <laughs> 레알 크크.
아니 님들 봐봐, 이주유 할 때는 미친듯이 훈수 두고 싶어가지고 아 아린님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거기 봐봐 거기가 아니라 그렇게 훈수 둬가지고 아 님들 괜찮아 내가 할 수 있어 훈수 안 둬도 돼 이랬는데 지금은 아 훈수 안 되니까 뭐 어쩔 수 없죠 하면서 내가 훈수 더 주라 할 때도 훈수 죽어도 안 더 주고 내가 훈수 두지 말라 할 때는 아 아니 아린님은 저건 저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하는 거잖아요 이러잖아. 맞잖아 님들 지금 뜨끔했지 솔직히. 레알 끄끄 맞히지 마. 힌트 준다고? 감사합니다. 전력 연결할 때 불 들어오는 봉에 전선 닿았잖아요. 전원 안 켜져서 못 내리는 거라고? 아니 전원을 기다려봐. 내가 진짜 해볼게. 전원 키라고? 오케이 오케이. 전원 켜본다. 딱 기다려. <laughs> 봐봐. 여기서 조준 맞춰서 이렇게 했지? 해가지고 아 저거 양쪽 다 닿게 해야 되는구나. 머리를 써보자. 양쪽 다 닿아야 돼. 근데 난 손이 겁나 짧아. 그럼 어떻게 닿게 하냐. 못하는 거지 뭐. 에? 아니 이거를 이렇게 감고 저렇게 감고 해가지고 여기까지 와야 된다고? 얘 손 짧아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얘 손 짧잖아. 얘 손 겁나 짧아가지고. 그치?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면? 아닌데? 잠시만 다시 손을 풀어가지고 이게 아니라 손 풀어서 여기서부터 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면 손이 안 닿아요. 어떡하지? <laughs> 손이 안 닿아요. 기다려봐. <laughs> 기다려봐. 여기까지 닿아야 되는데 손이 안 닿이네. 나 좋은 생각 났어. 기다려봐. 나, 나 할 수 있을지도 이번에 봐봐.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봐봐. 들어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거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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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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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쪽으로 널리라. 저쪽 저쪽으로 보내라고. 바보야 저쪽으로 보내라고. 이 바보 멍청아 여기로 보내야지 눈치껏. 안 보내지네. 아니 나는 난 뭔 세, 뭐 생각했냐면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하면 보낼 수 있을 줄 알았어. 보내지는데? 에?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야 되지 않아? 근데 줄 이으려면? 기다려봐. 아니면 여기서 와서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했어. 나 했어. 해냈어. 잘한다 잘한다 했죠. 풀었어. <laughs> 하하하. 마사지 풀었다. 저거 눌러보고 싶게 생겼지 않아 근데? 꼭 눌러야 될 것 같잖아. 누르는 거 맞다고? 기원씨가 나랑 데이트하기 싫다는데? 이거 안 해주는데? <laughs> 착? 아린님 손 없을 때 테이프 어떻게 넣었어요? 이 킬로그램 넣었죠? 어우씨 놀라! 오씨 미친 오씨 미친 문 열어줘! 미친놈들아 문 열어줘! <laughs> 아 움직이지 말라고 쳐다보지 말라고. 아, 저 눈깔 진짜 다 뜯어버리고 싶네. 아 내 발이 아 눈알 움직이 너무 개무서워 진짜.
나 대충 뭔지 알 것 같거든? 여기 넣으면 이제 기원씨가 나를 보러 오겠지? 그럼 난 이제 미친듯이 여기서 뛰어서 나가야겠지? 장난감 없이는 떠날 수 없다고 하잖아. 저거 친구 여기로 배달해줘가지고 하면 이제 기원씨가 음, 아린아 이제 왔어? 나 지금 너 본다고 한 두 시간을 기다렸는데 이제야 오는 거야? 너 뒤지고 싶어? 하면서 이제 날 죽이러 오겠지? 아니네. 뭐야? 왜 문이 열려? 아 잠시만 잠시만. 물 한 잔만 더 마실게. Staff only 돼 있는 거 보니까 무조건 여기. Nope. 문이 안 열리는데? 큰일 났어. 자, 진정해보자. Nope. 여기도 문이 안 열립니다. 그러면 난 어떻게 해야 되냐? 신나게 빡종하기. 어, 문이 안 열리는데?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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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저거, 저거, 벌써 뒤에서 따라오는데, 뒤에서 따라. <laughs> 저거 어떻게, 저거, 저거 뒤에서 따라오는 거 내가 도망쳐서 가야 되는 거야? 아니, 잠시만, 저건지 몰랐지. <laughs> 아니, 이거 어떡하냐고. 준비 운동하라고. <laughs> 아니, 미친놈, 저기서 왜 나오냐고. <laughs> 저기서 나오, 나오는 거야? 저기서 원래 나오는 거야? 내가 뛰어가야 되는 거야? 아, 씨, 미친놈이 진짜. 스트레치 한번 할게요. 스트레치 한번. 아, 이거 갑니다. 아, 씨, 씨! 아, 미친놈아! 아, 아, 미친놈아. <laughs> 왜 저기서 나오냐고. 아니, 미친. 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저거, 저거 어떻게 가? 아니, 씨. 잠시만 있어봐. 저거 내가 앞에 가야 나오는 거야? 내가 아니, 무슨 키 눌러야 되나? 앞에 가면 나오는 거지? 가야 나와? 어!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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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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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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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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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키온씨, 나 당신, 당신이랑 헤어질 거야. 키온씨, 나한테 오지 마. 키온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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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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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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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 가. 어, 씨, 씨. 어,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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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니, 키온씨, 죽이지 마. 여기 아니야, 키온씨. 아니, 아니, 어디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아니, 아니, 기원씨, 집착하지 마. 여친 있으면서, 여친 있는 주제에 나한테 지금 집착하는 거야? 아니, 아니, 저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아까 길 맞다고? 길 맞는데 어떻게 가야 되는데, 그러면? 닫혔다 다시 열린다고요? 연씨, 당신 여친 있으면서 나한테 그렇게 꼬리친 거야? 내가 탈출하기만 해봐, 진짜 죽여버릴 거야, 진짜. 영원히 다시는 나 안 보고 싶으니까 죽여버릴 거야, 진짜. 얀데레가 아니라 지금 미친놈이 따라오잖아. 난 여친 있는 사람 안 만날 거야. 싫어. 싫어.
너 따라오지 마. 미친놈아, 오지 마. 오지 마, 미친, 미친. 어떡해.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나 오지 마! 거기 있어. 아씨! <laughs> 아니, 저거 어떻게 내리는데. <laughs> 아니, 다 했는데 저거 못 내려서 죽었어. <laughs> 어떻게 내리냐고. 나 저거 내리는 법 모른다고. <laughs> 아, 아, 나 타이밍 재고 있었다고. 저렇게 빨리 올 줄 몰랐지. 미친놈이 진짜. 연씨, 당신 여친 있는 거 나 다 들었거든? 나한테 앞으로 연락하지 마. 나보고 장난감 공장에서 데이트하자는 말 하지 마. 진짜. 당신한테 나는 매우 큰 실망을 했어. 미리 내려도 된다고? 진짜? 나 이번에 미리 내려볼게. 나 그거 오면 내려야 되는 줄 알았어. 즐겁진 않았고 나랑 다시는 보지 말자 우리. 앞으로 더 이상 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 난 당신한테 왜냐면 매우 실망했기 때문에 나한테 앞으로 연락 안 했으면 좋겠어. 뒤진다고. 너 진짜 오지 마. 너 오지 마. 아! 아이씨, 미친! 미친놈아, 너, 너 뒤졌어. 어! 근데 근데 큰일 났어. 내 손 끼었어. 내 손아? 내 손아? 내 손. 어, 됐다 됐다. 챕터 했겠습니다. 아까 양귀비꽃 입구에 매달려 있던 인형이 다음 시즌 투에 나온다고요? 저는 다음 시즌 안 할 거라서 괜찮습니다. 아, 진짜 뒤질 뻔했네 진짜.